치매로 저를 못 알아보시던 할머니가 저를 불렀어요. 어릴 적 저는 매일 할머니의 손을 잡고 학교에 갔습니다. 작고 마른 손. 언제나 따뜻하고 힘은 약했지만 그 손에는 사랑이 가득 담겨 있었어요. 우리 손자, 오늘도 힘내자. 매일 아침 그 말 한마디로 제 하루는 언제나 든든하게 시작됐습니다. 그렇게 저를 키워주신 할머니는 어느 날부터인가 자꾸 같은 말을 반복하셨어요. 얘야, 나 밥은 먹었니? 오늘이 무슨 요일이더라? 그땐 몰랐습니다. 그게 기억이 하나둘씩 사라지는 시작이었다는 걸요. 그리고 그날이 왔습니다. 이 사람 누구야? 할머니가 절 보며 그렇게 말하셨습니다. 제 이름을, 제가 누구인지 전혀 기억하지 못하셨어요. 그 순간 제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습니다. 너무 슬프고 아프고 무서웠어요. 내가 가장 사랑했던 사람, 날 가장 사랑해줬던 사람, 그 할머니가 나를 잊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데 꽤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치매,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병이고 많이 들어봤지만 막상 가족에게 닥치면 이토록 잔인한 병이라는 걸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할머니는 점점 말수가 줄었고 이름을 잊고 밥 먹는 것도 잊고 잠시 전 했던 말도 잊고 그러다 어느 날 방 안에 조용히 앉아있는 할머니에게 제가 어릴 적 불렀던 노래를 녹음해서 들려드렸습니다. 할머니가 매일 자장가로 불러주시던 그 멜로디, 그 가사, 그리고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 목소리 누구지? 그 말에 저는 그 자리에 얼어붙었습니다. 할머니가 제 목소리를 듣고 눈을 뜨셨고 천천히 제 이름을 불렀습니다. 지훈이, 지훈이 맞지? 그 순간 세상이 멈춘 것 같았어요. 이야기의 시작은 여기서부터입니다. 한 사람의 사랑이 한 사람의 기억을 깨웠던 작지만 위대한 기적. 가족이란 절대 사라지지 않는 기억의 한 조각이라는 걸 그날 저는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어쩌면 당신의 가족에게도 찾아올 수 있는 이야기, 그리고 누군가의 삶을 바꿀 수 있는 단 하나의 목소리로부터 시작된 이야기입니다. 제 이름은 지훈입니다. 그리고 제 인생에서 가장 사랑했던 사람은 할머니였습니다. 어린 시절 부모님은 맞벌이로 늘 바쁘셨고 저를 키워주신 건 할머니였습니다. 할머니는 항상 저를 지우야라고 부르셨습니다. 사실 제 이름은 지훈인데 할머니는 늘 지우라고 잘못 부르셨어요. 어렸을 땐 그게 그렇게 귀엽게 느껴졌고 크고 나서도 한 번도 정정해드린 적이 없었습니다. 그게 할머니만의 방식이었거든요. 저만을 부르는 이름. 초등학교 입학 첫날 너무 떨려서 울고 있었는데 할머니는 제 손을 꼭 잡고 따뜻하게 말해주셨어요. 지우야, 넌 뭐든 잘할 수 있어. 할머니가 항상 응원해. 그 말 한마디에 어린 저는 용기를 냈고 그날 이후 힘든 날마다 할머니의 그 목소리를 떠올리곤 했습니다. 그렇게 제가 자라고 고등학생이 되어 대학을 준비하게 되었을 때도 항상 저의 곁에는 말없이 챙겨주시던 할머니가 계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대학에 합격했을 때 가장 먼저 안아주신 분도 할머니였어요. 우리 지우 대단하다. 할머니가 너 진짜 자랑스러워. 할머니의 작은 두 눈에 눈물이 맺혀있던 그날을 저는 평생 잊지 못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시간이 흘러 제가 사회인이 되었고 직장을 다니기 시작하면서 자연스럽게 할머니와 함께하는 시간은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팬데믹이 시작되던 해, 오랜만에 집에 들른 날, 할머니는 제 이름을 부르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제 얼굴을 빤히 바라보시며 혹시 우리 집 손님이신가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마음이 철렁했습니다. 할머니 저예요. 지훈이요. 지훈이잖아요. 지후요. 하지만 할머니는 제 말을 들으며 조금도 반응하지 않으셨어요. 그 순간 저는 무언가가 툭 하고 무너져 내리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병원에 갔고 결국 초기 치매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할머니가 치매라고요? 의사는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아직 초기 단계라 다행이지만 점점 기억을 잃어갈 수 있어요. 자주 대화하시고 익숙한 목소리를 들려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 말에 저는 그날부터 할머니와 함께 시간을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출근 전에는 아침 인사를 드리고 저녁에는 함께 텔레비전을 보며 짧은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은 냉정했고 기억은 하나하나 사라졌습니다. 지우야, 이 밥은 누가 했니? 할머니, 저예요. 제가 했어요. 그리고 너 누구더라? 내가 아는 애랑 참 닮았네. 할머니는 제 얼굴을 보고도 더 이상 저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게 제일 슬펐습니다. 세상 누구보다 날 사랑했던 사람이 나를 몰라본다는 것. 그 사실이 마음을 너무 아프게 했어요. 그러다 문득 어릴 적 할머니와 함께 불렀던 자장가가 떠올랐습니다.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그건 제가 어릴 적 잠이 안 오면 할머니가 불러주시던 노래였습니다. 저는 녹음기를 꺼내 제 목소리로 자장가를 불렀고 조용히 방 안에서 할머니 곁에 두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혼자 방에 앉아 계시던 할머니의 눈에서 눈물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이 목소리 누구지? 너무 익숙해 따뜻하고 그리운 그리고 할머니는 조용히 제 쪽을 바라보며 말하셨습니다. 지우야 맞지? 우리 지우 맞지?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할머니가 저를 기억해낸 거예요. 제 목소리를 통해. 그 이후로 저는 더 자주 할머니에게 제 목소리를 들려주었습니다. 하루의 시작을 알리는 인사. 좋은 아침이에요, 할머니. 잠들기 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마워요, 할머니. 매일매일 작은 말들이 할머니의 마음속에 작은 불빛처럼 쌓여갔습니다. 기억은 점점 흐려졌지만 사랑은 여전히 남아있었습니다. 할머니는 자주 잊어버렸지만 저를 볼 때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모르겠는데 내 얼굴을 보면 마음이 편안해져. 우리 지우랑 비슷해서 그런가 봐. 그 말이면 충분했습니다. 할머니가 느끼는 따뜻함, 그 감정 하나면 전 세상 무엇도 부럽지 않았어요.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그리고 기적도 조금씩 자라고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여전히 저를 매번 기억하지 못하셨어요. 하루는 기억하고 하루는 잊고 기억은 출렁이는 바다처럼 들락날락했어요. 하지만 그 와중에도 할머니의 눈빛은 항상 저를 향해 따뜻했습니다. 이름은 기억 안 나지만 참 좋은 아이라니까. 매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마음이 아팠습니다. 할머니는 저를 잊었지만 그 마음은 여전히 저를 향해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었거든요. 그날은 평소와 다름없는 저녁이었습니다. 출근 후 피곤한 몸을 이끌고 집에 돌아왔고 거실에서 TV를 보고 계시던 할머니는 저를 보자 고개를 갸웃하셨어요. 어디서 본 얼굴 같은데. 그 말은 이미 익숙했기에 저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할머니, 저 지우예요. 할머니가 키워준 손자. 할머니는 조용히 웃으셨습니다. 하지만 그 눈에는 혼란이 가득했어요. 그게 더 슬펐어요. 그날 밤, 저는 방에 들어와 혼자 앨범을 꺼냈습니다. 어릴 적 할머니와 찍은 사진들, 도시락을 싸서 소풍 가던 날, 낡은 목욕탕에서 함께 찍은 셀카, 겨울날 이불 속에서 찍은 가족 사진. 그 하나하나가 너무 선명한데 할머니는 그걸 잊고 있다는 게 저를 미치게 아프게 만들었어요. 그때 문득 더 강한 자극이 필요할지도 몰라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어요. 할머니가 가장 좋아하시던 옛날 라디오. 그 라디오에서 제가 부른 노래와 어릴 적 할머니께 남겼던 메시지들을 편집해 하나의 오디오로 만들었습니다. 할머니, 이 목소리 기억나요? 지우예요. 할머니가 날 키워주셨던 시간들 잊지 않고 있어요. 할머니 사랑해요. 그 음성을 틀고 할머니 앞에 앉아있던 날, 할머니는 아무 말 없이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라디오 속에서 어릴 적 제가 부른 노래가 흘러나왔습니다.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그 노래를 듣던 할머니가 천천히 고개를 들었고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이 목소리 지우 아니야? 그 순간 심장이 멎는 줄 알았어요. 할머니가 제 이름을 정확히 정말 또렷하게 불러주셨어요. 지우야, 지우야, 내 손자, 내 새끼. 할머니는 손을 뻗었고 저는 할머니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 손은 여전히 작고 따뜻했어요. 예전처럼 저를 지켜주던 그 손 그대로였어요. 할머니, 저예요. 지후요. 할머니 기억해 주셔서 고마워요. 그때 할머니는 울고 계셨어요. 그토록 고요하고 무표정하던 얼굴에 감정이 다시 피어났고 기억이 다시 살아났고 사랑이 흘러나오고 있었습니다. 나 너 진짜 보고 싶었어. 꿈에서만 봤는데 이 목소리 들으니까 그때 생각이 나더라. 그 말을 들은 순간 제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할머니는 그 순간 저와 함께했던 모든 기억을 다 떠올린 건 아니었어요. 그저 사랑했던 감정만 기억하고 계셨던 거예요. 기억보다 깊은 곳에 남아있던 사랑. 그 감정이 제 목소리를 통해 다시 피어난 거예요. 그날 이후 할머니는 자주 저를 지우야라고 부르셨습니다. 이름을 헷갈리는 날도 있었지만 그 따뜻한 목소리는 잊지 않으셨어요. 매일 아침 제 목소리를 들으시면 눈을 뜨셨고 미소 지으셨고 짧은 한마디라도 해주셨어요. 지우야, 오늘도 왔구나. 그 한마디가 제 하루를 살아가게 하는 힘이었어요. 사람들은 치매를 모든 걸 잊어버리는 병이라 말하지만 저는 알게 되었어요. 진짜 중요한 감정은 잊혀지지 않는다는 걸. 그리고 그 감정을 다시 꺼낼 수 있는 열쇠는 진심이라는 걸. 할머니가 다시 저를 불러준 그날, 저는 인생에서 가장 큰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그 어떤 말보다 따뜻했던 한마디. 지후야. 그 한마디는 제가 어린 시절 힘들 때마다 들었던 그 목소리와 똑같았습니다. 그리고 그날부터 저는 매일 할머니께 말을 걸었습니다. 할머니, 오늘도 좋은 아침이에요. 오늘은 같이 밥 먹어요. 저녁엔 제가 노래 불러드릴게요. 말을 걸 때마다 할머니의 눈빛은 더욱 깊고 따뜻해졌습니다. 기억은 조금씩 사라졌지만 우리는 점점 더 가까워졌습니다. 그게 사랑의 힘이고 가족의 기적이었습니다. 시간은 흐르고 계절은 바뀌어도 할머니의 기억은 다시 흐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기적 같은 순간 이후로도 할머니는 어느 날은 저를 기억하시고 어느 날은 또다시 낯선 사람처럼 바라보셨습니다. 하지만 이제 저는 그 사실에 슬퍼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할머니는 제 이름은 잊더라도 제 존재의 따뜻한 만큼은 언제나 기억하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제가 방에 들어서면 언제나 미소로 맞아주시고 손을 내밀며 말하셨어요. 이 아이는 참 따뜻하네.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야. 그 말이면 충분했어요. 더 이상 기억에 집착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우리가 함께한 수많은 순간들, 그 하나하나가 이제는 마음 깊숙한 곳에 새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할머니가 완전히 저를 잊게 되는 날이 오더라도 저는 그 기억을 대신 간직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어릴 적 할머니가 저를 기억해 주셨던 것처럼 이제는 제가 할머니를 기억하는 차례였으니까요. 할머니는 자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우야, 사랑한다는 말은 꼭 해야 한단다. 마음은 눈에 안 보이니까 입으로 자주 보여줘야 해. 그 말이 이제는 제 삶의 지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매일 말합니다. 할머니 사랑해요. 오늘도 함께 있어서 고마워요. 어느 날 해질 무렵 할머니와 함께 마당에 앉아 늦가을 바람을 맞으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할머니는 조용히 하늘을 바라보며 말씀하셨어요. 지우야, 너무 미안해. 내가 너를 자꾸 잊어서. 그 말에 저는 할머니 손을 꼭 잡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할머니, 절 잊어도 괜찮아요. 전 평생 할머니를 기억할 거예요. 그걸로 충분해요. 할머니의 눈에서 다시 눈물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할머니는 제가 태어난 날 처음 했던 말을 다시 꺼내셨어요. 지우야, 넌 세상에서 제일 소중한 사람이야. 그 말에 저도 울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비록 기억은 잊어도 감정은 남는다는 걸 가슴으로 느꼈기 때문입니다. 그 후로 할머니는 점점 말수가 줄어들었고 잠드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어느 겨울 새벽, 눈이 조용히 내리던 날, 할머니는 제 손을 꼭 잡은 채 조용히 눈을 감으셨습니다. 그 순간 할머니는 제 이름을 또렷하게 불러주셨습니다. 지우야, 고마웠어. 그것이 할머니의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그 말은 제 마음에 깊이 새겨졌고 제 인생 전체를 따뜻하게 감싸주었습니다. 할머니가 떠난 후 할머니와의 추억을 담은 영상과 녹음을 정리하며 저는 작은 유튜브 채널을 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따뜻한 이야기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기억을 잃어가는 가족을 둔 사람들에게 희망과 위로가 되어줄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할머니가 남긴 사랑을 잘 전하는 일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에게도 그 마음이 닿았기를 바랍니다.
누군가의 이름을 잊을 수는 있어도 그 사람을 향한 사랑은 절대 잊히지 않습니다. 기억은 사라져도 마음은 남습니다. 그것이 바로 가족이고 사랑이고 삶이 남기는 가장 따뜻한 흔적입니다. 할머니, 그리운 제 할머니, 언제나 제 마음속에서 영원히 살아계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당신도 당신의 소중한 누군가를 오늘 꼭 기억해 주세요. 사랑한다는 말, 지금 바로 그 사람에게 전해주세요. 그 말이 누군가의 하루를 살게 할 수도 있으니까요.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함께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은 단순한 한 사람의 가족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누군가에겐 마음속 가장 깊은 곳을 울리는 그리움의 이야기였을지도 모릅니다. 당신에게도 기억 속 어딘가에 계신 그리운 누군가가 떠오르셨다면 그분을 향한 따뜻한 기억을 다시 한번 떠올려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이 영상이 당신 마음에 아주 작은 온기를 남겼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 따뜻한 마음의 표현을 부탁드리고 싶어요. 당신의 구독은 이런 감동 이야기를 더 많은 이들에게 전할 수 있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한 번, 알림 설정 한 번이 지금 이 순간에도 혼자 외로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실 누군가에게 너도 혼자가 아니야 라고 전하는 작은 손 내밈이 될 수 있어요. 우리는 앞으로도 이처럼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진짜 감동, 진짜 실화, 진짜 가족의 사랑을 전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그 여정에 당신이 함께 해주신다면 우리는 더 멀리, 더 따뜻하게 함께 걸어갈 수 있을 거예요. 당신의 댓글 하나하나, 구독 하나하나가 이 채널을 살아 숨쉬게 만듭니다. 지금 이 영상을 닫기 전 아직 하지 않으셨다면 한 번만 구독이라는 따뜻한 약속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당신이 보고 싶은 감동 이야기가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당신의 이야기도 누군가에겐 눈물 나는 감동이 될 수 있으니까요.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따뜻하고 더 진심 가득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뵐게요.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어요. 그리고 당신도 사랑받아 마땅한 사람입니다.